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드디어 가나안 땅을 향한 행군을 시작하기 위해 시내산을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무리들 가운데 수많은 잡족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다른 인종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먼저 탐욕을 품고 고기를 달라고 아우성치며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전염이 되어진 겁니다. 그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하고 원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에 있지만은 전혀 굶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만나를 주셨잖아요. 이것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필수 영양소 다 넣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만나만 먹어서 영양 부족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울며 애통해 할 정도로 원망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뭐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대의 마음속에 탐욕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욕심을 다스림으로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 절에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말이 자주 나와요. 그들이 지금 자기들의 처지와 과거의 애굽에 있을 때를 비교하면서 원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편하게 살았는데 지금은 광야에서 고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와 맛있는 음식 배부르게 먹었는데 지금은 맛없는 만나만 먹고 있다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잘 먹어서 정력이 넘쳤는데 지금은 겨우 만나만 먹으니 기력이 쇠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원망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비교가 잘못된 것을 알게 됩니다. 애굽에 있을 때 자기들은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유인이잖아요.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은 언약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과 특별한 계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다만 굽어 보실 뿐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좋은 점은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것만 비교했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비교에 빠지지 말아야만 됩니다. 그 대신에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